할렐루야. 오십이 주 전교인 성경 일독 운동 제육 주 목요일입니다. 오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팔 장, 구 장, 십 장 석장의 말씀입니다. 제목은 제사장 위임식이란 제목인데요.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에 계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첫 번째 길은 제사였습니다. 그리고 레위기 팔 장에서 십 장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가는 두 번째 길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바로 제사장입니다. 이 제사장에 대하여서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 레위기 팔 장부터 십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부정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룩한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없었기에 하나님은 그들의 중보자로 제사장을 세워 주셨습니다. 제사장이 없었다면 부정한 삶을 살던 백성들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다가 죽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백성들을 대신해서 제사를 담당할 제사장을 세워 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제사장은 우리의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기도 하지요. 레위기 팔 장에서는 최초의 제사장 위임식 장면이 기록되어 있고, 레위기 구 장에서는 위임을 받은 제사장이 첫 제사를 드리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레위기 십 장에서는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레위 지파의 제사장이었지만 하나님께서 명하지 않은 다른 불로 향불을 피우다가 불에 타서 죽게 되었지요. 이러한 일은 제사장들이 성령의 역사를 거스려서 자기의 마음대로 제사를 드려서는 안 된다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직자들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만 예배를 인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을 읽으면서 묵상해야 할 주요 포인트는 이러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 나아가는 두 번째 방법은 무엇이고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사장이 필요했으며 왜 우리에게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지 한번 설명해 볼 수 있겠습니까? 두 번째, 하나님께 위임받은 제사장들이 율법의 규례를 따라 제사를 드렸을 때에 어떤 결과가 나타났는지 말씀을 통해 자세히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명하지 않은 불로 분향을 드려서 어떻게 되었으며 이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말씀을 묵상해 보시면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기쁨으로 충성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십이 주 전교인 성경 일독 운동 나도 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